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세계 속에 한국을 심는 한국관광고등학교 홍보영상 UCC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조는 1인칭 시점으로 학교 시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교 시설은 근황관, 본관, 창조관, 드림관, 비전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본관 정문으로 들어서면 이야기방이 저희를 제일 먼저 맞이합니다. 이야기방은 한국관광고등학교 선생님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소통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본관 복도에는 교무실이 존재하고 그 앞에는 NCS 컴퓨터 응용 실습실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학생들이 컴퓨터를 활용할 수업이 나오면 컴퓨터를 활용하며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본관 복도를 지나고 학생들이 공부하는 교실 복도로 왔습니다. 학생들은 이곳에서 수업을 들으며 공부합니다. 진로 카페를 지나 중앙현관에 나오면 저희 학교의 산학협력기관과 자매결연 학교가 나옵니다. 중앙현관 계단을 지나 복도를 쭉 달리다 보면 저희 학교 동동 동아리 분들이 관리하는 귀여운 강아지들이 나옵니다. 1학년 여자 기숙사인 비전관 쪽을 쭉 달리다 보면 왼쪽에는 비전관이 있고 앞에는 운동장이 있습니다. 다시 본관에 왔습니다. 본관을 오르다 보면 여행 서비스 실습실이 나옵니다. 이곳에서는 항공 관련된 수업을 들으며 실습을 자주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컴퓨터실입니다. 이곳은 보통 학년이 나뉘어졌을 때 3학년 선배들이 여기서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1학년은 NCS 컴퓨터 응용 서비스 실무실에서 컴퓨터와 관련된 수업을 듣고, 이곳은 잠겼네요. 4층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4층에는 강당이 있는데요. 강당 문이 잠겨 있어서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왼쪽에는 풋살장이 존재합니다. 학생들은 이곳에서 풋살을 하거나 농구를 하고 있고, 남자 기숙사인 드림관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드림관입니다. 드림관 아래로 내려가면 오른쪽에는 과학실이 있고 왼쪽으로 가면 서양문화관, 일본문화관, 중국문화관이 있습니다. 서양문화관으로 들어가면 서양과 관련된 문화를 배우는 곳이 존재하고, 일본 문화관에는 일본과 관련된 문화 물품들이 비치하고 있습니다. 영어과, 중어과, 1어과 학생들은 점심시간에 이곳에 와서 외국어 선생님과 함께 각자 전공의 언어를 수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문화관, 중국문화관입니다. 이곳도 역시 중국과 관련된 물품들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드림관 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드림관 위로 올라오면 도서관이 있고 학교 동아리인 코토 실습실이 있습니다. 코토 카페가 있습니다. 독서실이 참 넓습니다. 제가 1학년이라 아직 여기를 가보진 못했지만 아마 호텔과 관련된 실습실인 것 같습니다. 호텔 객실 서비스실을 지나가다 보면 관광 종합 실습실이 나옵니다. 드림관을 지나면 다시 한번 달립니다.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창조관입니다. 학생들은 창조관을 내려가다 보면 급식실이 나옵니다. 소독을 하고 문을 열면 급식실이 나옵니다. 학생들과 선생님들은 모두 이곳에서 급식을 먹습니다. 이상 한국관광고등학교 홍보영상 UCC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